제우스는 그리스 신화의 최고신으로 천둥과 번개를 다스립니다. 하지만 그는 정의로운 통치자가 아닌 권력을 위해 잔혹한 폭군으로 군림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크로노스는 자식을 삼키는 폭군이었고, 제우스는 크레타에서 비밀리에 성장해 아버지에게 복수할 결심을 합니다. 그는 지혜의 여신의 도움으로 크로노스를 쓰러뜨리고 형제자매들을 구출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권력을 쥔 제우스도 내부의 적과 외부의 위협에 시달립니다. 그의 아내 헤라의 질투와 대지의 여신 가이아의 복수로 인해 끊임없는 전쟁이 이어지죠. 제우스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 변신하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잔인한 처벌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인간 사회의 권력과 욕망의 복잡한 본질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제우스의 여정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을 제공합니다.